윤석열 대통령의 육촌으로 알려진 최승준 대통령실 부속실 선임행정관이 최근 시민사회 수석실 일 비서관으로 승진한 사실이 드러나면서 큰 파문이 일고 있습니다. 네, 윤 대통령의 육촌인 최 비서관은 지난 대선 때 윤 대통령 대선 캠프에서 회계팀장을 지냈고 대통령직 인수위원회에서도 일했다고 하는데요. 네, 지난 이천이십이 년 오월 윤석열 정부 출범 후에는 대통령실 부속실에서 일을 하면서 사적 채용 논란이 확산이 됐었습니다. 네, 당시 언론 보도에 따르면 최 비서관은 윤 대통령과 친형제 같은 사이며 윤 대통령 대선 후보 시절 윤 대통령 자택을 드나들던 사이라고 알려지면서 큰 파문이 일었었는데요. 네, 한편 이 소식을 접한 네티즌들은 문 대통령이 이랬으면 생 난리 쳤을 인간들이 지금은 다들 입 싹 닫고 있네. 이거 완전 다 해먹겠다는 마인드구만. 일찍들이 바라던 세상, 나라 꼴 잘 돌아간다. 총선도 끝났겠다. 국민 눈치 아예 안 보고 온갖 못된 짓은 다 하는구나 라는 댓글을 달며 비판했다고 합니다. 네, 정말 어이가 없습니다. 이런 게 윤석열 정부가 말하는 공정과 상식입니까? 네, 아주 탄핵당하고 싶어서 환장한 것도 아니고, 네, 국민을 얼마나 우습게 알면 이런 짓을 대놓고 벌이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네, 또 다른 소식입니다. 얼차려를 받다가 쓰러져 숨진 훈련병의 영결식이 치러진 삼십 일, 윤 대통령이 국짐당 당선인 워크숍을 방문해 맥주 축하주를 돌리며 생쇼를 펼친 사실이 알려지면서 국민들을 열받게 만들고 있습니다. 네, 최근 지지율 대폭망과 함께 채상병 특검 거부로 국정 운영 위기를 맞이한 윤 대통령이 이십이 대 국회의원에 당선된 국짐당 의원들을 만나 단일 대오를 강조하면서 꼴사나운 모습을 선보였다고 하는데요. 네, 이 자리에서 윤 대통령은 지나간 건 다 잊고 우리가 한 몸이 돼 나라를 지키자. 제가 오늘 욕 좀 먹겠다. 맥주로 축하주 한 잔씩 다 드리겠다라며 생쇼를 했고, 한심한 국짐당 의원들은 박수와 환호로 호응했다고 합니다. 네, 한편 윤 대통령이 이날 단일 대오를 강조한 것은 최근 악재가 겹치면서 지지율이 이십 퍼센트대를 면치 못하는 등 국정 운영 동력을 잃고 있는 상황과 무관하지 않은 걸로 해석된다고 하는데요. 네, 최근 채상병 특검법에 거부권을 날린 윤 대통령은 지난해 팔월 이일 해병대 수사단이 조사 기록을 경찰에 이첩한 직후 이종섭 전 국방부 장관과 세 차례 통화한 사실이 드러나면서 해병대 수사 외압의 몸통이 아니냐는 비난이 폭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한편 이 소식을 접한 네티즌들은 훈련병이 가혹행위로 사망했는데 영결식 날 저짓거리를 한다고 뭐가 그렇게 신이 나냐. 총선에서 박살나고 지지율 박살났는데 좋단다. 이러니 욕을 먹지. 국민은 죽어나가는데 지들은 살판이 났구나. 지금 웃음이 나오냐. 생각이란 걸 좀 하고 살아라 라는 댓글을 달며 비판했다고 합니다. 네, 정말 어이가 없습니다. 훈련병 영결식이 치러진 당일에 네, 대통령과 국짐당 인간들은 뭐가 저렇게 신이 나서 웃고 떠들고 술잔까지 돌리고 있는 걸까요? 네, 이런 인간들이 나라를 이끌고 있다는 사실이 정말 믿겨지지가 않습니다.
네, 또 다른 소식입니다. 윤 대통령 지지율이 총선 후 이십삼 퍼센트에서 이십사 퍼센트 수준에서 추가로 폭락하면서 이십일 퍼센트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네, 특히 부정평가가 무려 칠십 퍼센트를 기록하면서 나락의 길을 가고 있는 윤 대통령인데요. 네, 부정평가 이유로는 경제, 민생, 물가, 소통 미흡, 전반적으로 잘 못한다, 거부권 행사 등이 꼽혔다고 합니다. 네, 지역별 지지율을 보면 수도권에서 십 퍼센트대로 폭망했다고 하는데, 네, 서울 지지율이 전주 대비 육 퍼센트나 떨어진 십칠 퍼센트, 인천, 경기는 이 퍼센트 떨어진 십팔 퍼센트로 나타났고, 부산, 울산, 경남은 이십구 퍼센트, 대전, 세종, 충청 이십이 퍼센트, 광주, 전라 지지율은 고작 구 퍼센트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네, 특히 대구, 경북에서조차 지지율 삼십오 퍼센트를 기록하면서 점차 이찍들에게도 버림받고 있는 모습인데요. 네, 연령대별로는 육십 대에서 전주 대비 십일 퍼센트 하락해 삼십 퍼센트를 기록했고, 십팔에서 이십구 세 지지율은 십사 퍼센트, 삼십 대 지지율은 십 퍼센트, 사십 대는 팔 퍼센트, 오십 대는 십팔 퍼센트로 오십 대 이하 연령층 지지율이 십 퍼센트대 안팎을 기록하면서 처참한 수준을 기록했다고 합니다. 네, 출범 이 년 만에 나라를 처참하게 박살내고 있는 윤 대통령. 네, 한결같이 이렇게 무능하고 뻔뻔하기도 참 힘들 것 같은데요. 네, 자랑스럽던 대한민국이 어쩌다 이 지경이 됐는지, 네, 대통령 하나 잘못 뽑았다가 국격이 완전 곤두박질 치고 있습니다.